한 죽을 때까지 혼자 살아보는 것도 한번 해봐야지. 상우도 그렇게 가고 뭐 사실 권완규도 그렇고 또 감독 그러면 넌 가라 하는 부분이 감독님은 분명히 있으셨고. 근데 이제 완규는 또 돌아오고 싶다 그러지. 메시를 못 잡았대. 그게 이유야.
잘못했네. 그러니까 오늘 내가 문선민한테 한 거랑 똑같은 거야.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은퇴선수 오범석입니다. 야 옛날에는 볼 우리가 챙겼어 다. 바람도 우리가 넣고.
막내들이.
바람 안 넣고 운동하면 집합하고. 뭐만 하면 집합해. 뭐 운동 똑바로 안 하면 집합하고. 뭐 잠 뭐 늦게 잔다고 집합하고.
나는 근데 그래도 좀 괜찮았어. 형들이 항상 저를 빼줬어요.
왜?
모르겠어. 나는 항상 뭐 지훈이 망보러 그러고 너 나가 있으라 그러고. 중학교 때도 그랬고 고등학교 때도 그랬어요.
그럼 김진규 감독님.
걔 거의 1번 아니야?
진규는 다 했던 것 같은데.
맞는 거? 걔는 맞는 거 1번이지. 그런 애들이 1번으로 나와. 그러니까 잘 맞는 애들.
일본이 원래 제일 세게 맞아요. 제일 감정이 실려 있으니까 이 선배도.
지금 그러면 큰일 나지.
아, 요즘은 그럴 수 없지.
아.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펴. 여자친구도 없고.
남자를 좋아하니?
아니, 역사?
과 역사학과.
아, 나 역사 진짜 좋아하는데.
한국 역사?
아니, 나 약사 아니고, 나 역사를 진짜 좋아해요.
약사를 좋아하는 거 웃기다.
어. 아니, 고등학교 감독님 계속 약사분이 있다고 나한테 계속 그 소개팅을 하라고.
아 진짜? 아니 저 PD 중에 좀 괜찮은.
내가 알아서 할게.
그래?
어.
사실 뭐가 뜰지 몰라.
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나와서 그걸 해야 돼.
옛날에 어릴 때 이적한다 했을 때 많이 뭐라 안 했어요.
선수가 좀 더 많은 연봉을 받고 좋은 조건이라면 보내주셔. 정말로. 예. 상우도 그렇게 가고 뭐 사실 권완규도 그렇고 감독님이 완규한테도 조건을 제시를 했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많이 주는 팀이 있어서 완규는 또 이적을 했고 또 감독 그러면 넌 가라 하는 부분이 감독님은 분명히 있으셨고. 근데 이제 완규는 또 돌아오고 싶다 그러지. <laughs> 후회하지, 후회. 아씨, 아 돈이 전부가 아니었네. 약간 이제 이런 느낌.
한 죽을 때까지 혼자 살아보는 것도 한번 해봐야지. 봐봐, 내가 26에 결혼했잖아. 내가 지금 15년 차니까 10년만 더 있으면 혼자 산 세월이랑 우리 와이프랑 결혼해서 산 세월이랑 똑같은 거야, 그럼.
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?
어?
좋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물론 좋지.
약간 그런 생각 해봤어요. 아, 내가 왜 이렇게 빨리 결혼했지?
아니야, 그런 생각 안 해봤어. 진짜 그런 생각을 안 해봤고 그냥 아, 오히려 나는 빨리 결혼을 잘했다고 생각해. 나는 늦게 결혼하는 건 비추.
은퇴하시면 바쁘시겠어요. 그걸 워낙 이제 발이 넓으시니까.
많지, 예,
아, 아니야, 그냥 바로 잠수. <laughs>
왜요?
아, 좀 쉬어야지.
아,
모르겠어요. 이게 그 마음대로 될는지 모르겠는데 또 모르지. 한 달 쉬다 보면 이제 근질근질해가지고 전화번호부 계속 이제 볼지. 근데 지금 생각에는 좀 뭔가 좀 그냥 쉬고 싶은 좀 그런 게 있고.
맞아. 내가 봤을 때 한 2달 간다고 본다. 2달 뒤면은 형, 뭐해요? 내일 나갈래? 스크린 콜? <laughs>
책을 제대로 그었죠.
너무 크게 걷다.
그리고 자연스럽게 대표팀 은퇴한 거잖아. 형 왜 이렇게 욕을 먹었어?
메시를 못 잡았대. 그게 이유야.
잘못했네. 근처도 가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오늘 내가 문선민한테 한 거랑 똑같은 거야. 선민이가 치고 가도 아예 모르는 척하고 그냥 태그했었어야 되는데 왜 뺏겠다고 도전을 한 거야. 어?
나도 한번 뺏어보려고 도전을 한 거지.
그러니까.
알아. 얘는 한 잔 마시면 취해.
술 못 먹는 사람은 뻥치지 마. 다 안 믿어요, 처음에는.
약간 느낌 그렇잖아. 막 늦게까지 클럽에서 막 술 엄청 먹고 막 취할 때까지 춤추는 애들 같잖아. 꼭.
클럽은 가는 거 아니에요?
아, 클럽 한 번씩 가죠.
근데 거기서 술을 안 먹잖아.
전화 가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약간 취한 사람처럼 놀아. <laughs>